글로벌 매칭 플랫폼 커플닷넷에서 성격 좋고 외모 훈훈한 캐나다의 유능한 남성을 소개해드립니다. 캐나다에 거주 중인 구십 년생 스타일 좋은 대기업 미혼 남성을 소개합니다. 이분은 밝고 활달하며 술, 담배 하나는 두세 살 연하의 여성을 찾고 있습니다. 이분은 구십 년생 미혼 남성이고요. 캐나다에서 대학교를 졸업했습니다. 현재 대기업 근무 중이고요. 일남 일녀 중 막내, 키는 백칠십오 센티미터입니다. 이분은 스무 살 때 캐나다에서 대학을 다니시면서 정착하셨습니다. 대기업에서 높은 연봉을 받고 계시고요. 부모님은 한국에 계십니다. 아버님은 교수이시고 어머님은 교사이신 교육자 집안에서 반듯하게 잘 자라셨습니다. 작은 얼굴에 스타일이 굉장히 좋아서 훈남의 느낌이 물씬 풍기는 매력 있는 분입니다. 키는 백칠십오 센티미터로 보통이지만 비율이 좋아서 훨씬 커 보이는 분인데요. 운동을 좋아하셔서 쉬는 날에는 농구나 축구를 즐겨 하시고요. 헬스는 일주일에 이, 삼 일 정도는 꼭 나가신다고 합니다. 수영, 스키도 잘하시는 만능 스포츠맨이신데요. 체력은 또 어찌나 좋은지 밤새 스키를 타고 와서도 낮에는 등산을 하러 가실 정도입니다. 그만큼 활동적이고 에너지가 넘치는 분인데요. 취미는 운동화 컬렉션이라고 하십니다. 특정 브랜드의 운동화를 매우 좋아해서 모으신다고 하는데요. 운동화를 사는 것에만 돈을 쓰는 편이라 사치스럽지는 않다고 하십니다. 이분과 대화를 하면 아마 지루할 틈이 없을 것 같은데요. 그만큼 입담도 좋고 유머러스한 분입니다. 인기도 많을 것 같은데 아쉽게도 주변에 남자분들밖에 없다고 하십니다. 캐나다에서 정착하실 예정이라 캐나다에 거주하시는 한국 여성을 만나고 싶은데 소개받을 기회가 많지가 않다며 선우를 찾아주신 분입니다. 평소 화를 잘 내지 않는 편이라 친구들 사이에서 순둥이라고 부르신다고 하는데요. 가능하면 상대방에게 잘 맞춰주려고 하는 성격이라고 하십니다. 여자친구가 생기면 정말 잘해줄 분인 것 같은데요. 이분이 찾는 여성은요, 캐나다에 거주 또는 정착하실 여성. 나이는 두세 살 연하가 좋은 것 같다고 하시고요. 밝고 활달한 성격을 가진 분, 술, 담배 안 하시는 분, 종교는 없거나 있더라도 강요하지 않는 분입니다. 성격, 외모, 능력 두루 갖춘 멋진 남성인데요. 만남 원하는 팔십 년대 후반 여성분들은 써니 매니저와 상담하시기 바랍니다. 글로벌에서 활동하는 멋진 한국계 싱글들이 많습니다. 글로벌 매칭 플랫폼 커플닷넷에 문의하시면 좋은 만남으로 연결해 드립니다.